네, 안녕하세요. 임형택입니다. 저는 지금 함라 장점마을 주민복지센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장점마을은 이 비료공장에 연초박을 불법으로 뭔가에 가열하는 과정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집단암이 발병이 되었고 실제 사망에 이르기까지 했습니다. 지난 4년여 동안 정말 익산의 많은 분들이 힘을 합쳐서 원인을 규명을 했고 대한민국 최초로 어떤 집단 암 발병의 원인이, 이 환경피해에 대한 원인이 규명되는 성과를 이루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주민분들의 어떤 쉼과 건강 회복을 위해서 주민복지센터를 만들어 드렸고, 그 옆에는 또 이게 보건소 공사도 진행 중입니다. 주민복지센터 안에는 식당이나 뭐 회의실, 방, 찜질방 이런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잘 활용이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이 뒤에 보시면 이 장점마을은 정말 이 함라산이 쭉 펼쳐져 있는 익산에서 풍경이 그리고 자연환경이 가장 좋은 곳 중에 한 곳입니다. 그리고 저 뒤에 멀리 보이는 파란 지붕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그곳이 금강산의 자리인데요. 앞으로 산림청과 함께해서 함라산에 어떤 치유의 공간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저는 저 비료공장이 있던 자리가 환경박물관으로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장점마을은 앞으로 전 세계에서 가장 친환경적인 마을, 가장 건강한 마을로 좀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익산시도 그런 노력을 통해서 익산이 가장 세계에서 가장 환경적인 어떤 도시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앞으로 이 장점마을을 매개로 해서 익산이 가장 친환경적인 도시, 환경 문제에 있어서만큼은 가장 앞서가는 도시, 기후변화의 어떤 이런 상황에서 앞으로 이 기후위기 시대를 선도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장점마을과 주변 와린, 장고제마을 일대 이 환경 피해를 입었던 이 주민분들에 대한 지원, 그리고 앞으로 환경 어떤 마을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계속 마음 모아주시고 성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